이찬원과 장민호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인기 가수들로 두 사람은 오랜 시간 동안 깊은 우정을 나누어 왔습니다. 그들은 음악뿐만 아니라 인생에서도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주는 존재였습니다. 최근 삼성그룹과의 독점 계약이 이찬원에 제안되었으며 그 가치는 무려 400억 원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은 이 계약을 장민호에게 양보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장민호의 생일이 다가오고 있었고 이찬원은 그를 위해 가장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고 싶었습니다. 그는 장민호가 삼성그룹의 브랜드 대표가 되는 것이 가장 큰 생일 선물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찬원은 삼성과의 계약을 장민호에게 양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장민호는 이 선물을 기뻐하면서도 거절했습니다. 그는 자신보다 이찬원이 더 적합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찬원의 결정에는 더 깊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찬원은 장민호가 최근 몇 년 동안 겪어온 어려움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장민호는 가족적인 문제와 건강상의 문제로 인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고, 이찬원은 친구로서 그를 지원하고 싶었습니다. 장민호는 그의 어머니가 중병에 걸려 병원에 자주 다니고 있었고, 이로 인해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습니다. 또한 건강 문제로 인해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에도 제약이 생기곤 했습니다. 이찬원은 장민호가 겪고 있는 어려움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있었고, 친구로서 그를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삼성과의 계약을 양보함으로써 장민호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삼성의 최근 기자회견에서 이찬원의 매니저는 다음 주에 진행될 예정이었던 삼성물산과 광고 계약 체결이 연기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삼성물산 대표는 이찬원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계약 체결을 연기하게 된 이유를 설명하며 사과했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회사 측은 가수 이찬원에게 정식으로 사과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편지에는 회사의 사과와 함께 이찬원의 요청을 수락하게 된 이유가 적혀 있었습니다. 편지에서 삼성물산 대표는 이찬원과 관계자들에게 진심으로 사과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 편지는 단순한 사과가 아니라 이찬원이 보여준 인간적인 면모와 그의 결단력에 대한 존경을 담고 있었습니다. 편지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찬원님께 저희 삼성물산은 이번 계약 체결이 연기된 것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이찬원님의 요청을 검토한 결과 장민호님에게 계약 금액의 70%를 양보하는 것이 그의 생일을 위한 최고의 선물이 될 것이라는 이찬원님의 뜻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찬원님의 배려와 친구에 대한 깊은 애정을 존경하며 그 뜻에 따라 계약 금액을 재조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한 이찬원님께서 나머지 30%를 받기로 하신 점도 존중합니다. 오늘의 소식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